매일매일 제자리만 도는, 갈아 끼우기만 하면 되는 톱니바퀴로 살아가는 것보다는 그냥 그 거대한 기계를 벗어나서 그냥 나라는 사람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중견기업에서 약 오 년간 일했었습니다. 마지막 일 년간의 연봉은 한 육천 정도 됐었던 것 같네요. 첫 회사였고 제가 대학 때부터 들어가고 싶던 회사에 입사했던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마냥 좋았습니다. 사람 같지 않은 상사도 몇 있었는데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만났던 사람들 대부분은 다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. 동료들과 지내는데도 문제가 없었고 회사 생활도 오 년이나 했으니까 제가 사회 부적응자는 아니었을 겁니다. 업무 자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었던 것도 있지만 회사원이라는 직업 자체가 저랑은 맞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처음 일 년까지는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엄청 사랑했던 것 같아요. 하고 싶은 일이 아니었는데 일을 사랑했다라는 말은 평소 이상형과 전혀 딴판인 이성과 연애를 하는 것으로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닌가? 어쨌든 회사에서 인정받고 싶어서 야근도 열심히 하면서 제가 맡은 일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일뿐만 아니라 회사 자체도 많이 사랑했던 것 같아요. 왜 그렇게 열심히 했는지 생각해보면 아마 비전을 봤었던 것 같아요. 힘들고 스트레스도 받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성공하겠지, 뭐 이런 생각들이었던 것 같네요. 신입사원의 패기, 열정 뭐 이런 거겠죠. 그런데 너무 힘들게 달렸던 탓인지 일 년이 조금 지났을 때쯤 번아웃이 왔고 일은 하기 싫고 무기력해지더라고요. 그땐 진짜 그래도 버티자, 열정이고 비전이고 그냥 버티기 급급했던 것 같습니다. 이 년, 삼 년쯤 됐을 때는 점점 일에 요령도 생기고 힘을 빼는 법을 배웠었던 것 같아요. 회사 생활에 익숙해졌고 완전 적응이 된 느낌이랄까? 근데 회사 생활에 익숙해지고 적응이 됐다라는 게 지금 생각해보면 그 쳇바퀴 같은 삶, 거대한 기계의 톱니바퀴 한 개로 살아가는 그 삶이 당연한 것으로 느껴졌다라고 생각되는 것 같네요. 재미가 없었어요, 사는 게. 매일매일 제자리만 도는, 갈아 끼우기만 하면 되는 톱니바퀴로 살아가는 것보다는 그냥 그 거대한 기계를 벗어나서 그냥 나라는 사람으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거기서 이 년을 더 버틴 후에야 드디어 기계 밖으로 나왔습니다. 회사를 나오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. 이 영상을 몇 분이나 보게 될지, 또 제가 언제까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부터 이 채널에 퇴사 후 제 삶의 기록들을 남길 생각입니다. 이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 겁니다.